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토요일에 있는 프로토 총 9경기 준비를 해왔고요. K리그와 J리그 그리고 MLS, 메이저리그 사커까지 준비를 해왔습니다. 일단 우측에 있는 메모장에 적혀져 있는 것들은 과거 동일 배당 기준으로 국내 배당과 해외 배당에서의 승무패 확률이고요. 좌측에 있는 인플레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배당이 좋습니다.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가입하실 때 추천인 think 입력해 주시면 10,000원 상당의 포인트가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가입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추천인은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벤트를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폴더 조합을 했었을 때 이벤트가 추가로 지급이 된다라는 점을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인플레이 게임에서 운영하고 있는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카페 가입 이벤트도 있다라고 하니 그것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후쿠오카의 경기고요. 일단 후쿠오카와 비셀고베의 경기입니다. 일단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서 무승부 쪽, 해외 배당에서 비슷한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경기 수가 9경기로 좀 많기 때문에 핵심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경기 저는 후쿠오카의 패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쿠오카가 일단은 홈에서 무승부가 없다는 전적, 홈에서 지금 연승을 길게 하고 있는 타이밍 속에서 비셀고베 상대로 경기력에서도 이런 침투를 좀 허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렇게 본다면 홈에서 연승을 이어나가기에는 좀 힘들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후쿠오카의 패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후쿠오카가 일단은 많은 득점이 나오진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 경기력에서는 저는 비셀고베가 조금 더 낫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비셀고베의 이런 침투에서의 마무리가 좀 아쉬운 부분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비셀고베가 힘겹게 좀 극장골이라든지 득점을 하고 저는 경기가 마무리될 것 같아서 두 팀의 경기력은 저는 대입을 해봤을 때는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우위라고 평가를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언더 쪽이 조금 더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제가 1점 차로 비셀고베가 좀 간신히 힘겹게 이기는 그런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후쿠오카의 핸디캡 무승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경기입니다. 삿포로의 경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삿포로 대 오이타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승패 쪽, 해외배당에서는 승과 무승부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이 경기 결과 말씀을 드리면 삿포로의 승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승무패에서는 저는 무승부까지 좀 이변을 생각하고 있긴 하지만 일단은 삿포로가 굉장히 낮은 정배당을 받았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경기력적으로도 사실 오이타와 비교했었을 때 공격적으로 로페즈가 없는 부분은 좀 아쉽지만 오이타 정도는 충분히 잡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의 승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 이 경기도 좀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득점이 나오기에는 삿포로가 결정력이 좋지 않은 팀이고 오이타는 분명히 선수 후역습으로 좀 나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득점이 많이 나오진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듯이 득점이 많이 나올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삿포로의 핸디캡 무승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3번 경기입니다. 광주 대 서울의 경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경기 일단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비슷하고 해외 배당에선 패 쪽이지만 승과 무승부의 빈도도 있습니다. 이 경기는 광주의 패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 경기 광주가 정배당을 받았는데 좀 이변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광주의 펠리페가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모습들, 일단 이적설도 이적설이지만 일단 부상에서의 완전하게 회복이 된 상황은 아니라고 하고요. 나온다면 교체로 나오겠지만 교체로 나오더라도 지금 마음이 떴기 때문에 그 100%의 활약을 보여줄 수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서울은 나상호가 복귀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이 펠리페가 있는 광주라면 광주 쪽에 조금 더 유리해 보이긴 하겠지만 펠리페가 없는 광주라면 저는 이 광주의 경기력으로는 서울을 잡아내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광주의 패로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도 이 경기도 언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득점을 하기에는 광주는 펠리페의 부재가 클 것이고요. 서울은 확실한 마무리를 지어줄 수 있는 공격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경기 일단은 광주의 패를 바라보고 있죠. 광주가 정배당이기 때문에 이변으로 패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광주의 핸디캡 패배, 서울의 프렌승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 경기입니다. 요코FC 대 도쿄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승쪽, 해외배당에서는 무아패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무승부로 이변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경기 일단은 분명히 도쿄가 앞서는 모습은 맞겠지만 이 도쿄의 배당이 좀 너무 높다는 생각을 지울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도쿄가 원정에서 좋지 않았던 전적들, 그리고 결정력이 터지지 않을 때는 굉장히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는 팀이기 때문에 이변으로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 이 경기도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쿄가 결정력이 좋은 팀은 아니고 요코는 좀 수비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본다면 득점이 좀 적게 나오는 언더 쪽의 양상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무승부로 이변을 보고 있기 때문에 요코하마의 핸디캡 승리, 프렌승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경기입니다. 산프히로 대 이제 가시와 레이솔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비슷하고요. 해외 배당에선 승쪽이지만 무아패의 빈도도 있습니다. 이 경기 저는 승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승부를 고배당을 노리신다면 괜찮아 보이긴 하지만 일단은 산프히로가 유리한 경기라고 봐요. 가시와 같은 경우에는 올른가 선수가 이적하고 나서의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팀은 아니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산프히로가 결정력이 좀 아쉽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경기력적으로 봤을 때는 산프히로가 충분히 압도를 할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해서 산프히로의 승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좀 역배지만 개인적으로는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경기를 역배인 오버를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일단 가시와가 저는 득점 하나 정도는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산프히로의 수비도 좀 불안한 그런 부분들이 있고 산프히로의 결정력을 생각을 해봤을 때 언더 쪽이 조금 끌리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득점이 의외로 좀 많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두 팀 다 수비가 좋진 않아서 저는 좀 전반전부터 좀 이른 득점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듯이 이 가시아도 좀 득점을 할 만큼의 산프히로의 이 수비가 좋은 부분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치고박는 경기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에 산프히로의 핸디캡 무승부 1점차 승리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경기부터는 이 앞서 보여드렸던 인플레이 게임에서는 24시간 기준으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새벽 경기라서 이 한글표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시티 대 뉴잉글랜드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선 승쪽을 가리키고 있지만 무아패의 빈도도 있습니다. 이 경기 저는 무승부로 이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경기력에서는 뉴잉글랜드가 앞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뉴욕시티가 정배당을 받은 부분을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이 경기는 무승부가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팀 다 경기력이 좀 괜찮은 팀이죠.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는 두 팀의 모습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저는 오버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핸디캡은 제가 무승부로 이변을 보고 있기 때문에 뉴욕시티의 핸디캡 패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 경기입니다. DC 유나이티드 대 마이애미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패 쪽, 해외배당에선 승 쪽이지만 무아패 빈도도 있습니다. 이 경기는 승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이애미가 일단은 뭐 이간이나 뭐 마투이디 이런 선수들이 있긴 하지만 이런 기동력은 굉장히 떨어지는 팀이고, 반면에 DC 유나이티드는 활동량이 굉장히 많은 팀이기 때문에 마이애미의 이런 기동력이 좋지 않은 부분들을 충분히 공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DC 유나이티드의 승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는 이 경기 좀 역배지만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역배인 오버를 생각하는 부분은 DC 유나이티드도 마이애미의 수비를 생각을 했었을 때 충분히 득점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마이애미도 사실 뭐 이강인이 나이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한 방은 분명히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마이애미 역시 좀 득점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좀 역배지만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DC 유나이티드의 1점차 승리, 좀 힘겹게 이기는 그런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DC 유나이티드의 핸디캡 무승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번 경기입니다. 댈러스 대 미네소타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무승부 쪽, 해외 배당에선 승과 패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경기 일단은 댈러스가 낮은 정배당을 받았고요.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경기력을 비교했었을 때 미네소타가 조금 앞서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긴 하지만 댈러스가 너무 낮은 정배당을 받았다라는 생각을 좀 지울 수는 없을 것 같아서 댈러스의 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도 좀 역배지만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경기 많은 득점이 나오기에는 두 팀의 경기력이 그다지 좋다라고 볼 수는 없겠고요. 그리고 댈러스가 사실 공격적인 팀이라서 수비에서의 이런 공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미네소타 같은 경우에 역습을 노리는 팀이라기보다는 이 측면에서의 공격을 풀어나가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다지 효율적인 공격은 아닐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0대0 내지는 1대0 정도로 댈러스가 좀 간신히 이기는 그런 경기가 될 것으로 저득점 양상의 경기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디캡 같은 경우에 말씀드렸듯이 1점 차의 댈러스의 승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댈러스의 핸디캡 무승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LA갤럭시 대 시애틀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선 승쪽, 해외 배당에서는 비슷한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좀 이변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시애틀이 정배당을 받았긴 하지만 LA 갤럭시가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좋은 부분을 보여주는 팀입니다. 다만 이 결정력이 좀 아쉬운 팀이라서 시애틀이 밸런스가 좋고 좀 수비적으로 안정적인 팀이기 때문에 시애틀 상대로 득점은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애틀이 득점을 할 수 있냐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LA 갤럭시가 일단은 그 수비 라인이 좀 높아서 좀 공간들이 많긴 하지만 시애틀이 수비에 장점이 있는 팀이고 공격에서의 장점은 사실 무난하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저는 좀 0대0의 승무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무승부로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 언더로 이 경기도 역배지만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애틀의 수비를 생각했었을 때 갤럭시가 뚫어내긴 어려울 것 같고 시애틀 역시 득점을 하기에는 공격에서의 특출난 강점이 많은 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역배지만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 제가 무승부로 이변을 보고 있기 때문에 LA 갤럭시의 핸디캡 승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9경기에 대해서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1번 경기부터 가장 추천을 드리는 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번은 후쿠오카의 언더, 2번은 삿포로의 언더, 3번은 광주의 핸디캡 패배, 4번은 요코FC의 언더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5번은 산프히로의 승리, 6번은 뉴욕시티의 핸디캡 패배, 7번은 DC유나이티드의 오버, 8번은 댈러스의 승, 9번은 LA갤럭시의 언더를 가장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9경기 중에서 한 개의 픽을 가져와 봤고요. 부주력 픽입니다. 주력과 고배당 픽, 그리고 단톡방은 멤버십 회원분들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광주의 언더, 두 번째는 뉴욕시티의 핸디캡 패배, 세 번째는 DC유나이티드의 오버로 5.0 배당을 책정을 받았습니다. 우측의 인플레이 게임에서 광주의 언더를 가져갔었을 때 1.81 배당으로 0.2점대 배당이 높게 책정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이 좋기 때문에 한 번씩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요일에 또 프로토 이 경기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